안녕하세요, 천사입니다. 이 시간은 명명품 4분의 무명 중투 한 분을 저렴하게 판매하고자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삼홍입니다. 삼홍 홍화죠. 판매가는 두 촉에 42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42만원. 현재 담화가 형성되고요. 사이즈는 17에 0.8입니다. 0.8. 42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홍 없으신 분들은, 구독자님들은 천사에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뿌리 상태 양호고요. 현재 담화가 형성돼서 뿌리 상자입니다. 상자. 두 번째도 똑같은 삼홍입니다. 사이즈는 18 나옵니다. 18. 18에 0.8. 얘도 두 촉입니다. 두 촉. 가격은 똑같이 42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삼홍 1번, 2번 홍화입니다. 홍화. 서반 무늬가 화려한 삼홍입니다. 삼홍. 판매가는 1번, 2번 똑같이 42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력이 받아 있어요. 데미지가 없고 이렇게 뿌리도 엄청 좋습니다. 이렇게 전진이에요. 삼홍, 홍화, 명명품 두 분 올리고요. 세 번째 태홍소입니다. 태홍소. 사이즈는 11에 0.8 나오네요. 두 촉이고요. 가격은 32만원, 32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촉입니다. 태홍소죠. 한때는 인기가 많았던 난초 태홍소가 32만원 두 촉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뭐 전진의 뿌리 상태도 양호하고요. 또 종자목으로 하나 한 번 정도 키울 만한 난초입니다. 다음은 신라, 네 번째 신라, 사이즈는 10.5에 0.7 나옵니다. 이렇게 두 촉에도 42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데미지 뭐 입장마다 없고요. 뿌리도 좋습니다. 42만원 또한 명명품입니다. 명명품 없으신 구독자님은 42만원에 저렴하게 판매하고자 합니다. 네, 사이즈는 10.5에 0.7 뿌리 상태입니다. 뿌리도 좋고요. 이렇게 데미지 없는 난초를 하나씩 구입해서 키우면 됩니다. 다음에 마지막으로 입변 중투가 이쁩니다. 중투 이쁘고요. 사이즈가 15.5입니다. 0.8에 이렇게 두 촉을 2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입변 중투입니다. 입변 중투. 자, 이렇게 다섯 분을 저렴하게 등재했으니까요. 필요한 구독자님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천사였습니다.